따라합시다. 종의 예배와 아들의 예배를 분별하라. 똑같이 같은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똑같이 같은 시간에 예배를 드리더라도, 똑같이 찬양하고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지라도 절대적으로 그 예배가 분별이 돼야지 된단 말이야. 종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지, 아들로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지, 과연 내가 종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아들로서 자유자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지, 이거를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적으로 모든 것들이 우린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간까지 왔어요. 최고의 자리는 바로 예배 자리예요. 예배는 하늘 나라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배를 보면은 하나님 나라가 보여져야 되고, 예배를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져야지 된단 말이에요. 우리끼리 절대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주관하셔서 땅에 있는 예배지만은 하늘에 있는 예배와 같은 그런 감동과 감격과 그런 찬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 말씀하신 너희는 빚진 자로되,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어떻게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다. 우리는 빚진 자예요. 무슨 빚을? 생명의 빚을 졌어요. 예수님으로부터 모든 자신이 내어 주시고 대신 우리를 살려주셨으니 이것만큼 값진 그런 빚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나 대신 죽어주지 않았다면 어찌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겠고, 또한 살아도 망한 자요, 모든 것을 다 가졌어도 망한 자요, 모든 것을 다 이뤘어도 헛된 것뿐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빛을 진 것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의 빛을 졌다는 것은 내 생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는 사는 자가 됐단 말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생명의 빛을 졌다는 것을 여러분 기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랑의 빛을 졌어요. 우리는요. 받을 수 없는 사랑. 우리가 뭘 잘나서 잘해서 똑똑해서 뭘 의로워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로 받은 것이 아니라 무능한 자요, 무자격자요, 죄인, 오히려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하나님을 모를 때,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었을 때, 그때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에요. 어떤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조건이 있어서 우리가 사랑받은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랑에 빚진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당연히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따라서 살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응? 자, 열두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그런데 그 빚을 갚지 않고 육신에게 대해서 아직까지도 자기 육신의 욕심, 이기심, 자존심, 세상의 욕망, 세상에 있는 그 소욕을 쫓아서 그렇게 아직까지도 그렇게 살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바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는데, 아직까지도 그 육신대로, 내 육신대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할렐루야. 너희가 썩어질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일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란 말이야. 근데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 걸 알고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인 것을 깨달은다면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응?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아직까지도 우리는 육신의 것, 육신의 생명, 육신의 쾌락, 육신의 모든 좋은 거 만족하고 육신의 안락만 생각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종이란 말이에요. 종. 아직까지도 죄의 종이 되어 있고, 아직까지도 육신에 매여 있는 자가 됐고, 아직까지도 세상에 매여 있는 그런 종이란 말이에요. 그런 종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면 아무리 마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려고 할지라도 그 종의 모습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항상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진정 어떻게 해요? 억지로 드리게 돼. 억지로. 신앙생활을 억지로 드리게 돼. 종의, 왜? 자기가 주, 주인이 돼 있으니까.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나부터, 내가 원하는 것부터, 내가 하고 싶은 것부터, 내가 바라는 것부터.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을 돌리기 어려운 거예요. 억지로 하게 된다. 억지로. 억지로 콕에, 응? 매인 콕 끌려서 끌려오는 송아지처럼. 또한 환경에 따라서 변덕이 심해져요. 뭔가가 자기의 마음에 맞으면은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최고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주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이렇게 하는데, 또 상황이 달라지고 환경이 바뀌어지면은 언제 그랬나는 듯이 이게 바뀌어질 수밖에 없어요. 환경을 원망하고요. 또한 모든 것들이 두렵고 근심스럽고 염려스럽고, 이런 것이 바로 종의 그 신분으로 예배를 드린 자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있죠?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떠날 수도 없고 감출 수도 없고 숨을 수도 없고 숨길 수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회피할 수가 없어요. 그런 우리 자신을 먼저 알고 항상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 알고 계신다. 나는 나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은 나는 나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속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안다면 그것이 교만이란 말이에요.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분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에요. 나를 이 끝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시지.
테레비가 고장이, 티비가 고장이 났어요. 그 고장이 난 것을 가장 확실하게 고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만든 공장이겠죠? 그 공장에서는 원리를 알아요. 원리를. 어디서 무엇이 고장이 났는지를 알아요. 근데 테레비를 아무리 우리가 사용을 해도 그 테레비를 사용할 뿐이지 테레비가 뭐 때문에 고장이 났는지 어디서 잘못됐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부분적으로 또한 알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살아있지만은, 살아있는 건 내가 살아있지만은 나에 대해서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분은 어떻게 해요? 나를 창조하신 우리 아버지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응? 얼마나 우리가 아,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보다도 나를 더 사랑해요. 우리는 각각 자기를 더 귀하게 여겨요. 그래서 내 몸을 귀하게 여기듯이, 내 몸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 자기 중심이에요, 모든 것이. 그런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에요. 단체 사진을 찍으면 왜 사진이 이렇게 안 나왔어? 왜 안 나왔다 그래요? 여러분, 내 얼굴이 잘 안 찍혔단 말이에요. 내가 눈을 감았다든지 옆으로 돌렸다든지 조금 그 순간에 응? 인상을 썼다든지 얼굴을 찡겼다든지 그 순간에 샷다를 눌렀을 때 사진은 그대로 바뀌니까. 응? 그러니까 에이, 사진이 왜 이렇게 안 나왔어? 사진도 찍을 줄 모르네. 뭐예요? 다 자기 중심이죠? 우리는 여러분 오늘부터는 단체 사진을 보면 나부터 보지 말고 옆에 있는 사람, 뒤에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 사람들이 잘 나왔으면은 야, 사진이 잘 나왔다. 응? 그렇게 하셔야 돼. 우리가 응? 자기를 사랑하는데 나보다도 천억만 배나 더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예요. 이걸 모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응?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 갔는지 아무도 몰라.
내일 일은 더 몰라. 아니 한 시간 후의 일도 몰라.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시작과 끝을 알고 계시는 분이다. 그분 앞에 우리가 무엇을 맡긴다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도 과연 너의 신분이 어떤 신분이야? 어떤 관계냐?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냐? 종의 관계냐? 예수님도 어? 나와 무슨 상관이냐? 어떤 상관이냐? 어떤 관계냐? 멀리만 보는 그런 하나님이냐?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냐? 경험하고 계신 하나님이냐? 소문만 듣던 그런 하나님이냐? 소문만 듣던 그런 예수님이냐? 직접 눈을 보고 그분의 손길을 경험한 사람이냐? 다르겠죠? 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받으셨다. 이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주권이 나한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단 말이에요. 모든 것들이. 그래서 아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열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하지만은 십오 절에는 너희는 다시 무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그러니까 종의 영이 있고 아들의 영이 있어요. 종으로서 같은 일을 하더라도, 같이 예배를 드리더라도, 같이 찬송을 하더라도, 같이 기도를 하더라도, 같이 무엇을 하더라도 종과 아들은 근본적으로 달라요. 아버지가 마당 좀 쓸어라 하면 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를 신뢰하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하고 뜨래. 근데 그 마당을 어저께도 쓸었고 아침에도 쓸었어. 깨끗해. 그런데 아들은 그 쓸라고 하신 아버지를 신뢰하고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면은 그대로 무슨 뜻이 있으시겠지. 종은 안 그래요. 어떤 일, 어떤 상황, 사건 여기에 치중을 해요. 어, 상황이 보니까 깨끗하거든.
왜 그런데 응? 또 쓰려고 그럴까? 미쳤나 봐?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노망 걸린 거 아니야? 응? 깨끗한데 왜 또 쓰려고 그래? 이것이 종이에요. 우리는 그 일보다도 아버지를 생각해야 돼요. 종은 응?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고 일만 생각하는 일. 응? 어떤 상황, 사건 여기에 치중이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보고 우리 자신을 분별해야 돼요. 그냥 일에만 내가 치중한 건 아닌가. 일을 시키신 아버지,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이 좋아서 할렐루야, 그냥 순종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의 사람이란 말이야. 성령의 소욕을 쫓아서 음? 하나님을 여러분 절대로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을 무시해요? 큰일 날라고요? 그런데 너는 무시하고 있다. 하나님 말씀보다는 자기 생각이 앞서. 환경에 따라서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고, 환경에 따라서 찬양이 기쁨이 될 수도 있고, 찬양 입만 뻥끗뻥끗하지 속에는 근심이 걱정이 가득하고 있다. 그 종이란 말이에요. 우린 모든 만사를 하나님 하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이든지 뜻이든지 모든 온족 세포든지 모든 것들이 시각이든지 청각이든지 오감을 다 사용해서 인격적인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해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 종은 아버지는 온데간데 없어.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 일만 보여, 일만. 일을 어떻게 하면 빨리 끝낼까? 그리고 쉴까? 왜 이런 일을 왜 시킬까?
이런 일을 왜 꼭 또 이렇게 밤에 시킬까? 잠 좀 조금 잘라려면 톡 또 시키네. 이게 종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신뢰한다면은 뭔가 뜻이 있으시겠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면은 밤에까지 불러서 이것을 시키실까? 음? 여러분, 똑같은 예배, 똑같은 찬양, 똑같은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도 이건 종의 기도야. 종의 찬송이야. 종의 예배야. 이런 자들이 아니라, 자, 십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이 종들은 뭐예요? 응? 자기를 사랑해요. 그리고 응? 자기 인정받으려고, 혹시 버림받지는 않을까 봐, 혹시 칭찬받으려고, 이런 여러 가지 자기 위주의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그것이 똑같은 일을 하는데 하늘과 땅 차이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떤 사건보다도 하나님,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 그분이 좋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좋은 거예요. 우리의 실력이나 우리 능력이나 우리가 모든 것들을 응? 자랑할 것, 내세울 것, 드러날 것, 자신만만한 것, 그런 것, 열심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에요. 네가 과연 그런 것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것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너는 아, 아들이구나. 그걸 보니까 너는 종이구나. 사랑이 쏙 빠져버린 열심, 이것은 바로 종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이 있다면은 믿음을 주신 그 하나님, 그분이 나의 전부가 돼야 돼요. 왜? 그분은 모든 전부를 주셨기 때문에. 이 은혜와 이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은 어떻게 그렇게 형식적으로, 그래서 예배 변질은 사탄의 계략인데 사탄은 예배 드려라. 하지만 형식적으로 드려라. 하지만 네 열심으로 드려라. 하지만 네 만족을 위해서 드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상이 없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종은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한다. 똑같은 일을 하는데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알아요. 아버지는 무엇인가 나보다 더 크신 분이다. 아버지는 무엇인가 까닭이 있으시겠지. 그 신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무슨 말씀을 하든지 예와 아멘과 순종이 되어지는 거예요. 감옥에 설시 갇혔을지라도 자기 중심이라면 내가 주를 위해서 일했는데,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찌해서 이런 수모를 당합니까? 어찌해서 이런 고통을 당합니까? 아버지 어디 계십니까? 아버지 진짜 살아계시다면 빨리 꺼내주세요. 오늘부로 꺼내주세요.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사랑해요. 주님이 최고예요. 찬양은 입에서 응? 꾀꼬리 같은 찬양을 하고도 순간적으로 환경이 바뀌어버리면 언제 그랬냐, 이런 요동치는 믿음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 변함없는 이런 믿음은 바로 아들의 믿음이에요. 아들. 결정적으로 아들인지 종인지 분별을 가질 수 있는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십칠 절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이 고난을 보면은 네가 종인지, 고난을 보면은 네가 아들인지 이것을 갖다가 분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포인트예요. 고난이라는 것은.
주를 위한 고난, 그 고난 받기를 우리는 즐거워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고 희열을 느껴야 돼요. 어떻게 내가 주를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단 말이냐. 주님은 나를 위해서 다 고난을 받으셨는데 주를 위해서 내가 한번 고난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이 여러분 평상시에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평상시에 종의 그런 음? 그 종놈은 주인의 마음을 알지 못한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까, 아버지의 그 크신 뜻을 알지 못하니까 고난을 받기 싫어해요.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타락하는 것이, 변질돼 버리는 것이 고난이 없어요. 고난을 받기를 원하지 않아요. 고난을 강조하지 않아요. 고난이 유익한 것을 깨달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 고난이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도 좋지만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이 아니라 주와 복음을 위해서 받는 고난이라면 그것이야말로 기뻐하고 기뻐할 일이에요. 즐거워하고 즐거울 일이에요. 감사하고 감사할 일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어찌 나한테 이런 기회를 주셨을까? 그래서 내가 중심이 될 때는 절대로 종의 예배자요, 종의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를 비워버리니까 이미 나는 다 받았어. 구원을 받았어. 영생을 받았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권세도 받았어. 거기다가 아직까지도 육신의 욕망, 욕심에 우리가 관심을 둔다면 어찌 그 큰 것을, 소중한 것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상속자다, 상속자다, 상속이라는 말을 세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너희는 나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 아들에게만 상속이 있어요. 종은 아무리 수고를 해도, 종은 수백 년을 수고를 해도 상속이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상속자다, 상속자다. 상속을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고난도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다. 그래서 고난은 받기 싫어하고 영광은 받길 좋아해. 상속은 받길 좋아해. 좋은 것은 받길 좋아해.
이러한 것은 바로 종의 마음이에요. 그것은 결국은 상속이 없다. 받을 상이 없다. 받을 칭찬이 없다. 보상이 없다. 여러분, 고난을 만나거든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걸로서 아들과 종이 갈라지는 거예요. 내가 아들인지 내가 종인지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는 거야. 응? 감추 평상시에 몰라. 응? 아들이라니까 아들인 줄 알아. 응? 자녀니까 자녀인 줄 알지만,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 자신이 아들로서 예배자인지 종으로서 예배자인지 그걸 어떻게 분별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꿔놓길 바라고 우리 신앙의 질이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점점 점점 쑥쑥 업그레이드 된단 말이에요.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듣고 우리의 심령 속에 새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어요. 하나님.